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, 만만치 않은 모양이 되겠습니다. 백을 잡는 수읽기를 한번 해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수는 막아도 살고 여기 놔도 살고요. 예, 둘 데가 없습니다. 예, 안 되겠지. 여기 놔도 살고 막아도 살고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는 어떨까요? 여기는 그냥 이쪽을 두면은 예, 양쪽에 한 집씩 났죠. 어, 둘 데가 없습니다. 이 수는 안 되고 어, 다른 데 둘 데가 별로 없죠. 그래서 일단 첫 수가 여기입니다. 여기 놨을 때 백은 어, 여기는 너무 쉽게 죽어서 안 되겠죠. 이렇게 두는 수도 이거는 단수 단수 치면은 이것도 죽습니다. 그래서 백이 여기서 여기서 둘 수 있는 곳이 여기죠. 자, 이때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여기서 이, 여기를 끼우는 수는요, 이거 살았어요. 어, 모양이 살았죠. 여기 놔야 되는데 안 됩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막았을 때 어떻게 해요? 여기를 끊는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끊었을 때 여기는 여기 끼워서 안 되겠고, 그러면 백이 둘 수 있는 곳이라고는 요거 단, 여기 끊었을 때 여기 단수밖에 없는데요. 그럼 여기서 약점이 양단수가 보이죠? 아, 이거는 뭐 요거 따는 수밖에 없죠? 네, 여기 옥집입니다. 다시요. 자, 여기를 붙이면 백이 어디 둘 곳이 없습니다. 여기밖에 없어요. 이때 여기 끊는 수, 요 끊는 한 수로 백이 어디 둘 곳이 없습니다. 아, 여기도 안 되고, 천상 여기를 두는 수밖에 없을 때 양단수 치면은 에, 살 길이 없습니다. 어디 뭐 둘 데가 없죠. 요거 따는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.